편스토랑 류수영 마카오 쏸라펀 커리크랩 에그타르트 우유 푸딩에 대해 알아볼게요. 먼저 여기는 코타이 마카오인데요. 류수영이 간 식당들 근처예요. 맨 처음 어남 선생이 간 곳은 쌀라펀이라는 식당인데요. 상호명은 쌀라펀이며 저도 여기 자주 가는데 정말 맛있어요. 어남 선생은 장칼국수 맛이라고 하는데 여기에는 배추도 들어가고 갓김치도 들어가고 해서 약간 김치찌개 맛 나는 것 같아요. 맵기는 중간 맛으로 하고 면은 노란 당면으로 하며 고기를 듬뿍 넣으면 굉장히 맛있어요. 볶음밥과 연육호빵도 꼭 추가하시는 게 좋은데 여기는 카드 결제가 안 되고 현금만 가능해서 현금을 꼭 가져가셔야 다른 것도 시켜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어남 선생이 두 번째로 간 곳은 디저트인데요. 밥배 따로 디저트배 따로라더니 에그타르트를 두 박스나 시켰네요. 어남 선생이 간 에그타르트 집은 로드스트로우이며 베이크하우스 해시태그 비와 같이 유명한데 마카오는 어느 집을 가도 에그타르트 거의 다 맛있는 것 같아요. 하물며 호텔 조식 포함하셨으면 그 호텔 조식에서 무조건 에그타르트가 있는데 다 맛있어요. 맛없는 곳 한 곳도 없는 것 같아요. 굳이 안 사 먹어도 그 카지노에서 무료로 에그타르트 많이 주고 곳곳에서 먹을 곳이 좀 많아요. 조식이나 무료로 주는 것이나 다 진짜 맛없는 집은 한 집도 없었어요. 그리고 어남 선생이 간 곳은 우유 푸딩집인데요. 이 푸딩집은 세나도 광장 초입에 있는 마카오 이십 밀크 컴퍼니 우유 푸딩집인데요. 어남 선생은 촬영이고 아침이라 손님이 별로 없었는데 진짜 여기 가게에 가보면 항상 손님 가득 차 있고 굉장히 장사 잘 되는 곳이에요. 일본의 유명한 자지 푸딩보다 훨씬 맛있는 푸딩 같아요. 그리고 어남 선생이 간 곳은 마라 곱창집인데요. 어남 선생이 친구도 사귄 이곳은 타이파 빌리지 안쪽에 있는 식당인데 정말 어남 선생이 갔을 땐 줄 없지만 줄이 엄청 길어요.
给一个袋子。
마라곱창과 고기의 내장들로 만든 음식인데 싱가포르에 파는 사티의 꼬치 맛과 커리 맛이 합쳐진 순한 맛이에요. 모두 굉장히 맛있고 굉장히 저렴하게 팔아서 인기가 많은 맛집이에요. 그리고 어남 선생이 초청받아서 간 구첩 반상집인데요. 여기는 타이파 빌리지 안쪽에 있는 La Famigglia라는 식당인데요.
포르투갈 전문 식당이라서 가격이 약간 나가요. 포르투갈 음식 좋아하시면 한 번쯤 가보셔도 좋고, 이 중에서 그냥 랍스타만 먹고 싶다 하면은 여기가 랍스타 뷔페거든요. 근데 살아있는 랍스타를 직접 바로바로 요리해줘서 굉장히 맛있어요. 여기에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남 선생이 라파미글리아에서 먹은 식당 값과 여기 랍스타 뷔페 가격이 비슷하니까 두 분일 경우는 여기 가서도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남 선생이 소개하진 않았지만 쭈빠파오랑 푸딩 바게트도 맛있으니까 꼭 드셔보세요. 그리고 다음 주에는 마카오 미식 푸드 페스티벌이 방송하는데 위치는 마카오 타워이며 일 년에 두 번뿐이 안 해서 지금은 갈 수 없어요.